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승부사입니다. 자, HLB에 대해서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HLB 주주 여러분들, 자, 21선 위로 안착을 하는지 잘 체크해보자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주가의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을 가져가고 있고, 조금 아쉬웠던 점은 기존에 이제 수급이 이제 들어왔던 이때 FDA 미팅 이후에 상한가 가고 그 다음 한번 흔들어주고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왔던 부분 85,000원 부근은 돌파를 좀 아쉽게 위로 자리를 못 잡고 살짝은 고기 부분에서 좀 머무르는 모습. 이제 HLB 제약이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그거에 대한 힘을 같이 받은 것 같아요. 네, HLB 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보세라닙과 관련이 있죠. 이제 리보세라닙이 허가 후 제조, 판매 및 관련 업무를 HLB 제약이 맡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룹사에서 같이 좀 영향을 받은 모습입니다. 자, HLB 제약 상반기 역대 최대 매출 달성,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 자, 이러면서 HLB도 이제 좀 양호하게 돌아가지 않나 기대가 좀 되고 있죠. 중국에서 HLB 제약 같은 경우에는 대주주가 주요 주주로서는 이제 HLB 생명과학 그리고 진양곤 회장이 보유를 하고 있고, 또 HLB 생명과학의 최대 주주는 이제 HLB죠. 순환 출자 구조다 보니까는 이제 HLB도 같이 영향을 받는 거죠. 자, 근데 주가는 시원하게 못 가지고 항상 이렇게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HLB 제약도 같은 흐름, 똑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차트가 똑같이 생겼어요. 일단은 간암 신약, 그리고 최근 들어서 담도암, 뭐 유방암, 위암, 뭐 대장암, 여러 가지 암에 또 적용도 가능하고 또 우수한 효능도 입증이 되어 있고 또 다른 병용제들과 함께 수술 전후 보조요법으로 적용이 되게 커지고 있는데 시장 확장성이죠. 시장 확장성. 근데 시원하게 아직 못 가는 이유는 이 간암 신약에 대한 FDA 재신청에 대한 IR에서 발표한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IR에서는 컨퍼런스 콜에서는 이제 9월에 NDA 신청을 다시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기간까지 아직 시간에 대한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흔들면서 지금 박스권을 좀 모습을 보이면서 가고 있는데, 이제 신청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점점점 변동성은 좀 커지면서 우상향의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잘 대응 전략을 잘 세워야지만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기존에도 지속 말씀드렸어요. 뭐 여기서 이제 96,500원 이상 돌파를 못하면 내려올 거다라고 미리도 말씀드렸고, 7월 30일, 7월 말부터 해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그때가 이제 8만원대 언저리 7만원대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 자, 그때 말씀드려요. 또 내려올 수도 있어요. 네, 쌍바닥을 한번 만들고 갈 수도 있다. 왜냐? 물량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얘기를 7월 31일 날 미리 말씀드려요. 자, 그때가 언제냐? 바로 7월 31일이면 이때죠. 네, 이때 쌍바닥을 만들고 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전에 영상, 제 영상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기존에 여기 하단 부분 내려오면은 어떻게 된다? 중요한 비중 추가의 타점이다. 26,500원이 저항, 앞전에 대한 저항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저항이 왜냐하면 여기에 있던 물량들이 꽤 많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를 못했어요. 네, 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FDA 재신청에 대한 기간이 남아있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세력은 물량 매집을 위해서 이 앞전에 있던 물량들을 가져오기 위해서 주가를 흔드는 거죠. 밀어버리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전에 물량들이 많이 또 따라 붙었기 때문에 털고 가야 되는 거죠. 터는 부분을 이 부분에서 했기 때문에 79,000원 밑으로는 중요한 비중 추가의 타점이다라고 미리 말씀드리고, 쌍바닥이 나올 수 있는 것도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말씀드린 게 이제 21선 부근을 위로 안착을 하는지 봐야 된다. 자, 그리고서 그 다음 저항이 어디예요? 그쵸? 85,000원 위로 자리를 지난번에 여기서 못 잡았기 때문에 쌍바닥을 만들고 다시 한번 지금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데, 이렇게 힘이 없는 이유는 아직 거래량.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FDA 신청을 다시 들어가면 나는 그때 다시 볼 거야 라고 하신 분들도 많고, 또 기존에 앞전에 또 이제 고점에서 진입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물량들을 어떻게 돼? 여기서 돌파할 것처럼 보이다가 밀어버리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 네, 그렇죠. 여기서 아, 안 가나 보다. 그러면 9월 달에 다시 사야지 라고 하고 또 계속 밀리니까 계속 빠지네, 계속 손실이 커져 라고 하면서 손절하는 물량들 나오죠. 그 물량들을 누가 받냐? 바로 세력들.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 제 영상을 보는 시청자님들 <laughs> 천천히 밀릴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이제 HLB가 앞으로 이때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HLB를 보유 중이신 분, 그리고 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투자에 도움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숫자 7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같은 동일한 형태의 문자를 당장 내일 아침 장 시작 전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8월 10일 토요일 이렇게 숫자 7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서 그 다음 8월 12일 월요일 날 무료 단기 대응 종목입니다 라고 하고 장 시작 전에 아침 8시쯤 시작하기 한참 전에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그리고 종목명으로 마녀공장이라고 말씀드리고 화장품 관련주, 그리고 이제 미국 아마존 판매량 증가 및 미국 코스트코 2점 이슈로 실적 증가로 추세 전환이 예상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확하게 매수 가격, 매수가를 21,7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애매하게 뭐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아니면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세요, 이런 게 아니라 정확하게 21,700원이라고 가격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다음 이날 마녀공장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지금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마녀공장 같은 경우에는 25,600원까지 상승이 나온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18% 상승을 했고요. 자, 근데 오늘 시가가 보게 되면 21,900원에 시작을 했고, 그리고 저가가 21,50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가격 21,700원 이하에서 매수를 대기 걸어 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0% 다 매수 체결이 되셨겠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 18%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10% 이상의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자, 분봉을 보더라도 오늘 아침에 상승으로 살짝 시작했다가 매수가 이하로 쭉 밀린 다음에 그 다음에 11시부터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요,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10% 이상 수익 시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단타 문자, 그러니까 그날 사다 그날 파는 종목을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8178-9225로 이분처럼 행운의 숫자 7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숫자 7일, 행운의 숫자 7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당장 내일 아침부터 문자 받아보실 수 있는데, 다만 실제로 문자 받아보시고 이렇게 또 수익이 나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시죠. 자, 그럼 그 기분이 좋아진 상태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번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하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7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고 또 실제로 수익 내신 다음에 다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날 샀다 하는 단타 종목들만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뭐 미수를 쓰신다든가 아니면 신용 그걸 쓰셔서 매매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그날 그날 용돈 아니면 일당벌이다 생각을 하시고 비중 5에서 10% 요 사이로 용돈 일당을 번다라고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본 내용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요. 자, 매매 추이를 보게 되면은 지금 급락을 했던 CRL 수령 이후에 자, 보시면 외국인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죠. 자, 기관도 계속 들락날락은 하고 있었지만 최근 들어서 계속 지속적으로 기관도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있지만 계속 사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기관 누적 외국인도 보시면 엄청나게 계속 사고 있죠. 자, FDA 재신청에 대한 기대감에 더 높다고 좀 보시는 확률이 좀 더 높다. 자, 이제 일정을 잘 봐야 되는데 일단 IR에서 2024년 9월에 이제 NDA 재신청을 했죠. 새로운 OS 업데이트 통해서 자료 제출했는데, 자, 기존에 이제 CMC 관련 답변서 제출을 하면서 주가도 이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왔다가 횡보를 겪고서 한 달 넘게 횡보를 겪고 나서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들 아까 떨어지죠. 그러면서 거래량 수급이 들어오면서 CMC 답변서 제출을 하면서 승인 기대감에 크게 상승을 했죠. 자, 우리 FDA 신청 다시 재신청 부분 열 미팅 때 나왔던 얘기, 미팅 때도 이때도 급등이 나왔죠. 미팅 때 특별한 보완사항이 없으니 빨리 재신청하세요. 요 이슈로 인해서 단기간 또 급등이 나왔고, 이때도 좋은 타점이다. 이때도 좋은 자리다. 요때도 좋은 자리다. 말씀드려서 여러 번 우리가 단기간에 수익 챙겼고, 자, 그때도 96,500원을 돌파를 못하면 어떻게 돼? 여기서 일단 일부 수익을 챙겨가는 게 좋다. 네, 고점에 대한 저항을 맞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79,000원 이하에서는 관심을 갖는 게 좋다. 비중 추가의 타점이다. 자, 이제 FDA 신청이 이제 9월로 다가왔습니다. 이제 한 달 남짓밖에 안 남았죠. 뭐 9월 말까지 하면 한 달 남짓, 한 달 넘게 남았지만 ESMO가 유럽 종양학회가 이제 9월 13일 날 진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자료는 다 ESMO 전에 준비를 해서 9월 13일 날 유럽에 가서 네, 진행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ESMO 진행 전에 비슷한 시기에 FDA 재신청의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따지면은 한 달 이제 남짓 안 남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가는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추세 상승의 흐름을 갖고 갈 텐데, 가장 중요한 게 이 85,000원 위로 좀 자리를 잡아줘야 되는데, 일단 최근 들어서 호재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러 가지 유효성을 입증하면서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이슈가 나와도 꿈쩍도 하지 않고 있어요. 아직은 조금 눈치를 보는 구간이다. 네, 그렇지만 흐름은 양호하다. 그리고 오늘 HLB 제약이 양호한 실적, 좋은 실적, 호실적을 냈죠. 자, 그러면 HLB도 어느 정도 실적에 대한 개선, 많이 개선되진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개선에 대한 희망이 또 보이고, 또 FDA 신청에 대한 기간이 점점 임박해 오기 때문에, 자, 이제 85,000원 위로 좀 자리를 잡나 우리는 체크를 해야 되고, 여기를 위로 자리를 잡으면 한번 96,500원에 대한 저항을 돌파를 시도를 할 건데, 기존에 이 앞전에 있던 고점에 물려있던 물량들을 한번 여기서 받아줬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릴 때 큰 거래량이 동반된다면 수월히 돌파를 하겠죠. 근데 여기 돌파를 못하면 어떻게 돼? 다시 한번 살짝 눌렸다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 FDA에 대한 이슈에 대한 이슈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또 돌파를 시도할 거고, 근데 또 이제 96,500원을 한 번에 돌파를 한다면 다시 한번 10만원대 언저리 갔다가 살짝 또 내릴 거예요. 왜냐? 한번 밀었다 가야지 안정적으로 바닥 다지기가 되고 이 물량들 소화 후에 올리기 때문에. 자, 근데 제가 예상하는 거는 아마 FDA 신청할 때쯤에는 요 직전 고점을 돌파하려고 시도를 할 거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그 다음에는 바로 또 우와 하고 우주 끝까지 뚫고 하는 게 아니죠. 네, 그러면 이제 클래스 1이냐 클래스 2에 따라서 또 나눠집니다. 클래스 1일 경우에는 조금 더 빠르게 좀 더 올라가겠죠. 근데 왜냐하면 클래스 1일 경우에는 60일이니까요. 60일 내에 결과가 나오고, 클래스 2일 경우에는 180일 걸리기 때문에 좀 더 천천히 올라갈 거다. 이 앞전에서도 상승 나왔다 눌리고 상승 나왔다 눌리고 상승 나왔다 눌리고 상승 나왔다 눌리고 또 상승 나왔다 이렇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이 많고 돈이 많으신 분들은, 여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게 돼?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야지만 남들보다 좀 더 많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저점에서 눌림목에서 타점을 잡고 어느 정도 저항선에서 일부 수익 챙기고, 다시 한번 눌림목에서 타점 잡고 고점에서 저항에서 다시 한번 또 수익 챙기고, 이렇게 해야지. 이 앞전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일부 수익 챙기는 게 좋다. 다시 내려왔을 때는 다시 한번 눌림 잡아야 된다. 또 올랐을 때는 또 다시 한번 수익 챙겨야 된다. 그리고 눌림 받았을 때 다시 한번 또 눌림목 타점 저점 지지하는 거 체크하면서 잡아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돌파 못하면 또 수익 챙겨야 된다. 자, 이렇게 들고 가는 것보다는 여기서 수익 내고 매도하고, 여기서 수익 내고 수익 챙기고, 수익 내고 수익 챙기고, 또 그러고 나서 지금 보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buy and sell 전략으로 해야지만 더 많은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알고 있어요. 네, 승인이 나고 판매가 시작되면 매출 2조가 넘는 금액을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시가총액이 늘어날 거예요. 네, 그때 되면은 이 매출이 계속 증가할수록 주가도 계속 우상향을 천천히 잡아가겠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직전 고점도 돌파해서 20만원도 30만원도 50만원도 충분히 갈 수 있어요. 단지 그거에 대해서는 시간이 필요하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유로우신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이렇게 buy and sell 전략, 그리고 또 이렇게 고점에서 진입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영상으로는 제가 어느 정도 추세 흐름은 잡아드리지만 실시간 바로바로 안내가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 보이는 번호 010-8178-9222로 HLB라고 요 문자 적어 보내주시면 매매 타점, 대응 전략, 그리고 정보들을 실시간 챙겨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신청하셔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 투자의 목적은 부의 확장입니다. 여러분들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죠. 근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아야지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죠. 어떤 종목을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계좌의 수익률은 크게 변화됩니다. 아, 저 종목을 살걸, 이런 종목, 아, 아쉬워. 그러고 나서 이따가 고점에 이제 아, 안 되겠다, 사자 라고 해서 고점에 진입해서 힘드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그게 바로 선택과 집중을 해서 우리가 미리 선점을 해야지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 기회라는 것은 큰 수익을 낼 수 있죠. 집중 투자를 해야지 돈을 벌 수 있고요. 손실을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크게 상승할 우리 대박주를 발굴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요 종목 선정의 기준에서는 첫 번째, 강력한 재료, 이슈를 보유하고 있는가. 자, 이 재료와 이슈가 연속성을 가져야지만 지속적, 연속적 상승이 이어질 수 있고요. 두 번째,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가. 자, 바로 강력한 재료와 이슈를 통해서 거래량이 지속 증가를 해야지만 더 큰 상승, 수급이 모이면서 더 큰 상승을 가져갈 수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네, 직전 고점에 대한 물량이 나오고서 그 다음에 돌파를 하면 바로 신고가로 가는 거죠. 신고가로 가야지만은 더 이상 큰 시세를 다시 한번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종목 선정의 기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HLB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그거를 1월 25일 날 미리 문자 주셔서 HLB 같은 경우에는 종가 또는 55,000원대, 와, 내가 55,000원대 알고 있었으면 진짜 대박 났을 텐데 많이 생각하시겠죠. 리보세라닙 간암 치료제 및 미국 FDA 승인 기대감에 이제 상승 랠리 시작되면서 직전 고점들을 돌파하면서 큰 수급들 들어오면서 큰 상승 130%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실리콘투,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3월 22일 날 미리 먼저 말씀을 드렸죠. 자, 종가 또는 11,500원 부근 여대 타이밍에서 말씀드렸고, 자, 직전에 고점 돌파하면서 신고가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모습에서 큰 상승, 계속 화장품의 폭발적인 매출 성장과 해외 시장 선점 이슈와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같이 이슈가 되면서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큰 이슈가 나왔죠. 그러면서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370%까지 상승이 나오는 큰 기염을 토했고요. 자, HD 현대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3월 13일 날 바로 종가 또는 15만원 이하에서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이제 AI 데이터 센터, 전기차, 반도체 등 이제 전력 설비난이 엄청나게 시작된 걸 알고 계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때 바로 미리 공략을 해서 바로 30만원대까지 단기간 신고가, 얘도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큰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러면서 110%에 가까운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 들어서 영상에서도 공략 드리고서 지금 앞에 있던 영상들도 다 저점에서 공략을 한번 드렸었죠. 자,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최근 들어서 제가 6월 5일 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여기 자리가 왔다라고 미리 말씀드렸던 이제 종목인데, 자, 영일만 가스 석유 개발 이슈뿐만 아니라 그룹사 이슈까지도 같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일주일 만에 50%가 넘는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이런 이슈들과 함께 또 재료와 수급 파악을 해서 그 3박자가 모두 맞아야지 이렇게 큰 시세를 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더 도와드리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까 보셨던 100%에서 뭐 300%, 200%, 300% 다는 대박 종목, 그리고 단기간, 또 아까 포스코 인터내셔널처럼 단기간 뭐 10%, 20%, 30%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포착해서 문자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크게 수익 날 종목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 문자 받아보시고서 소액이라도 매수, 아니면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시고, 아, 승부사가 추천한 종목 정말 잘 가네, 급등하네 느껴보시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수익 나는 거는 확인을 했어. 오케이. 그런데 지금 종목들이 물려서 자금이 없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보유하고 계시던 종목들, 힘든 종목들을 일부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확보하시고 그 현금을 가지고 보내드리는 종목으로 수익을 채워가시면 되는데요. 영상들을 보시면 급등 나오는 거 다 보셨을 거예요. 대찬 상승, 급등 나올 종목들로 드릴 거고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 텐데 아주 간단합니다. 채널 영상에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8178-9225로 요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간단하죠? 010-8178-9225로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대박 문자 보내셔가지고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이상 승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